내 인생만 안 풀리는 것 같을 때. 오늘의 이야기는 코살라국 사위성 근처 장터 마을의 저녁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마을에는 아난디아라는 남자가 살고 있었습니다. 아난디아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부지런히 움직이며 살아왔습니다. 그는 밭을 갈고 장터에 나가 남의 짐도 도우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의 손에는 남는 것이 적었습니다. 남들은 곡식이 늘고 집안이 넉넉해지는 듯 보였지만 아난디아의 삶은 늘 한 걸음씩 뒤로 밀리는 것 같았습니다. 비가 오면 아난디아의 밭부터 잠겼습니다. 바람이 불면 아난디아의 지붕부터 들썩였습니다. 장터에 나가면 좋은 자리는 늘 남에게 먼저 돌아갔습니다. 아난디아는 웃으려 했지만 마음 한쪽이 자꾸 서늘해졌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안 풀리지? 남들은 다 길이 보이는데 나만 제자리인 것 같아. 아난디아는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스스로를 나무랐습니다. 이런 마음을 품는 내가 옹졸한가. 그래도 속으로는 자꾸만 비교가 올라왔습니다. 그날 저녁 아난디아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강가에 앉았습니다. 해는 붉게 내려가고 강물 위에는 빛이 길게 누웠습니다. 강물은 누구의 얼굴도 붙잡지 않고 흘러갔습니다. 아난디아는 강물을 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나도 이렇게 흘러가고 싶은데 왜 나는 자꾸 막히는 걸까? 그는 손에 쥔 작은 돌을 물가에 던졌습니다. 돌은 물속으로 가라앉고 파문만 남았습니다. 아난디아의 가슴에서도 비슷한 파문이 일었습니다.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될 때 나는 무엇을 붙잡고 있는 걸까? 며칠 뒤 아난디아는 숲가에 머무르시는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사람들이 흩어진 뒤 아난디아가 앞으로 나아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아난디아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삶이 잘 풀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남들은 다 앞서가는 것 같은데 저는 늘 제자리입니다. 자꾸만 비교가 올라오고 마음이 시들어집니다. 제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아난디아의 얼굴을 잠시 바라보시며 부드럽게 물으셨습니다. 그대는 강물을 본 적이 있느냐? 아난디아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강물은 빠를 때도 있고 더딜 때도 있다. 얕은 곳에서는 돌에 부딪혀 소리가 나고 깊은 곳에서는 소리 없이 흐른다. 그대가 지금 느끼는 막힘은 물길이 없는 것이 아니라 물길이 바뀌는 때일 수도 있다. 아난디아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런데 남들은 잘 가는데 왜 저만 이런 것입니까? 부처님께서 잔잔히 이르셨습니다. 그대는 남의 물길과 그대의 물길을 같은 자리에서 비교하고 있구나. 남의 강은 햇빛을 받는 곳만 보이고 그대의 강은 그늘진 곳만 보이는 때가 있다. 비교는 그대의 눈을 좁히고 그대의 숨을 가쁘게 한다. 그대가 할 일은 남의 속도를 따라잡는 것이 아니라 오늘의 물길을 맑게 하는 것이다. 부처님께서 땅 위에 작은 모래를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말씀을 이어가셨습니다. 강바닥에 돌이 너무 많이 쌓이면 물길이 더디고 탁해진다. 그대 마음에도 돌이 쌓여 있다. 남의 삶을 부러워하는 돌.
내가 뒤처졌다고 스스로를 때리는 돌. 모든 것이 빨리 풀려야 한다고 다그치는 돌. 그 돌을 한꺼번에 치우려 하지 말아라. 오늘은 가장 무거운 돌 하나만 내려놓아라. 그러면 물은 다시 조금씩 맑아진다. 아난디아의 가슴이 조금 풀리는 듯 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안 풀리는 인생이 아니라 다그치는 마음에 눌려 있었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완전히 괜찮아진 것은 아니었지만 숨이 조금 트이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아난디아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부처님, 제가 오늘 내려놓을 돌 하나는 무엇이면 좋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부드럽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은 남의 속도를 내려놓아라. 남이 얼마나 갔는지 보려는 눈을 잠시 거두어라. 그 대신 그대의 하루에 물 한 그릇을 맑게 하여라. 밥을 짓는 손이든 밭을 고르는 손이든 그 손에 숨을 한 번 더 얹어라. 그것이 그대의 물길을 다시 살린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난디아는 장터의 소리를 지나며 걸었습니다. 그는 남의 짐을 보아도 예전처럼 가슴이 철렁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기 호흡을 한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말했습니다. 오늘은 남의 강을 보지 말자. 오늘은 내 물 한 그릇만 맑게 하자. 그날 밤 아난디아는 등잔불 아래에서 바구니를 하나 비웠습니다. 그는 내일 아침 밭에 나가기 전 숨을 한번 고르고 시작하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삶이 당장 바뀐 것은 아니었지만 어둠 속에서 길이 아주 조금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이제 조용히 가슴 한켠에 내려놓겠습니다. 혹시 당신도 내 인생만 막히는 것 같아 마음이 서늘해지는 밤이 있으셨을지 모릅니다. 오늘은 남의 속도를 잠시 내려놓고 당신의 물길이 어디에서 탁해졌는지 한 번만 다정히 살펴보셔도 좋겠습니다. 당신의 숨이 고요해지는 만큼 삶도 조금씩 맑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